아까 찍었는데 다시 찍습니다. 자, 해피 메리크리스마스. 하나님 믿는 사람들 중에 보세요. 꼭. 네? 당신들은 가스라이팅 세뇌되어 살인마, 학살범 추종하는 것들을 대한민국 지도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들, 딸들을 죽인, 천사 같은 가난아이까지 죽인 수원, 한번 물어봅시다. 수원 중앙침례교회 극동방송 김장환 목사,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니호 목사, 개신교 원로 목사, 그리고 부산 세류교회 손원보 목사, 서울 사랑제일교회 정강훈 목사, 대전 중문교회 장교, 예? 당신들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가? 예? 그리고 기독교인 분들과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 형제, 자매, 이웃, 천사 같은 전머이 갓난아이 포함 100만 명 이상을 납치, 고문, 강제징용, 한국군 위안부, 성폭행, 사법살인, 학살, 암매장을 시킨 악마 중에 악마 이승만 전 대통령, 박정희 전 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과 그 공범들이 지옥을 갔습니까? 천국을 갔습니까? 당연히, 예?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세뇌시켜서 부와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사이비 이단 목사라면, 사이비 이단 종교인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진짜 믿는, 진정으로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승만 전 대통령, 박정희 전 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과 그 공범들, 5만 명 이상 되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공범들은 1000만 년을 천벌 속에서 고통받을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싹 다 사이비 이단입니다. 최후 세뇌시키는지, 예? 그러면 대한민국 정치인 직업 가진 것들, 민주당이나 국힘이나, 그리고 목사, 목사 치더라도 전 세계 자본가 1%가 세상을 움직이고 있어요. 예? 돈으로. 왜? 자본주의에서는 돈이기 때문에. 예? 자본주의 세계에서는 돈이 있어야 정치인 되고 목사가 되고 스님이 되고 무속인이 되고 선생 교수들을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조종을 합니다. 최호영 목사님 말씀처럼 보수, 극우, 수구 일베들, 당신들은 학살범, 독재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악마들이 북한 사람들을, 우리 민족들을 가스라이팅 세뇌시켜 부와 권력을 영원히 누리는 것처럼 보수 당신들도 학살범 독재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공범들에게 가스라이팅 세뇌된 것이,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을 개돼지로 보는 것들을 추종합니까? 예? 나 진짜 참, 이 살인마 우상하는 목사들, 이것들요 목사 자격이 좀 박탈해야 됩니다. 내 말 틀렸습니까? 예? 정치인들 그거는 분리된다. 그걸 아무도 안 지켜요. 왜냐? 사이비 이단 목사들이 종교인들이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세뇌시켜가지고 표를 땡길 수 있거든. 예? 그래서 정치인들이 민주당이나 국힘이나 그 사이비 이단 목사들이나 그런데 아리가또 하는 거 아닙니까? 예? 벌써, 예? 전광훈은 뭡니까? 국힘에 공천건달 하더라 아닙니까? 예? 통일교보다 더 무서운 게 전광훈이고, 전광훈보다 더 무서운 게 사이비 이단이 아닌 척하는 손흥보 목사, 세이브 코리아 그런 것들입니다. 한번 보세요. 얼마나 악마들인가. 국가폭력을 바로잡는데 공소시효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국가살인, 국가폭력에서는 공소시효가 없으니까 아직 살아있는 수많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공범들 처벌받을 겁니다. 그런 날이 꼭 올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수많은 독립운동가들 죽이고 민주열사들 죽이고 대한민국 사람들 전무의 가난하게 포함 100만 명 이상을 납치, 고문, 강제징용, 한국군위안부 성폭행, 사법살인, 학살, 암매장을 시킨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공범들 살아있는 것들 <coughs> 처벌 꼭 받을 것입니다. 처벌받기 끝까지 내가 계속 씹을 거예요. 알겠습니까? 방송 끝.